사셔야 된다. 지금 저평가된 거 있으면 사야 된다라고 말은 했지만,
네. 네. 안녕하세요. 당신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는 부읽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선 이후에 수도권 부동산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지 아, 투미티비의 김제경 소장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네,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특히 부동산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서 특별하게 소개하지 않고 바로 <laughs> 질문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뭐 유월 일일이 지난 지가 이제 뭐 한 이제 촬영일 기준으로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예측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가 너무 뭐 급박하다라고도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궁금한 거는 이제 지선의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게 이제 시-, 이게 이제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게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뭐 가장 문제되는 부분 뭐 서울 쪽 음.
네.
어, 어떻게 보세요? 뭐 서울시장은 그대로 재선이 되셨는데.
뭐 사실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다들 예상한 결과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네.
근데 사실 조금 예상하지 못했었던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각 지자체장, 정확하게 구청장 같은 경우가 대부분 이제 국민의힘 쪽으로 되었잖아요.
음. 음. 아, 네네네네. 음.
그렇게 되면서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의 정책, 즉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완화 스탠스가 이제 탄력을 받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네. 음. 아, 네네네네.
뭐 사실 이전 같은 경우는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비판이 조금 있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당시 보궐선거 시점에서 재개발 재건축 규제 확실하게 풀어줄 것처럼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일주일 안에 푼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예, 말했었지만 사실 뭐 다 지연이 됐었었죠.
네. 아, 네.
뭐 현실적인 이유들이 몇 가지 있긴 합니다.
네.
우선 가장 대표적으로는 시의회에서 맡고 있는 부분들, 뭐 예산을 통과시키려고 한다든가 아니면 뭐 조례 개정 같은 경우는 다 시의회 권한이다 보니까 이런 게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었고요.
음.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니까요.
또 일 년짜리 임기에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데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치적인 내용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시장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간은 주면서 풀어줘야 그 다음에 이제 재선을 노리고 그 다음에 확실하게 풀어주고 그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 막 풀어주다 보다 보면 사실 이번 지방선거도 그렇고 대선도 그렇고 부동산 이슈가 가장 큰 박빙의 쟁점이었잖아요.
네. 네네네. 음. 음. 네. 그렇죠. 네네네.
전 정권 입장에서는 약간 기회를 잡을 수가 있었던 거죠. 사실 지금 우리 정책들로 해서 집값이 안정화되고 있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는 정책 잘 썼어.
음. 네.
근데 오세훈 너 때문에 망한 거야 라고 핑계를 줄 수 있다 보니까 약간 획기적으로 풀어주기도 조금 애매한 거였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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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임기도 보장이 안 돼 있는 시점에서.
네네네.
저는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맞물려 있다 보니까 사실 오세훈 서울시장이 비판도 조금 있었어요.
네. 음.
전에 뭐 너 해준 게 뭐가 있냐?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한 게 있긴 있는데 그게 별로 티가 안 나니까 그동안 약간 조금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임기가 확실하게 됐고 시의회 구성원도 바뀌고 각 구청장들도 이제 손발이 맞기 시작하니까 본격적으로 이제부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선거 결과상으로 봤을 땐 오세훈 시장이 뭔가를 마음 먹었을 때 못하는 일은 없어졌죠.
음.
이, 이 상태라면. 앞으로 서울 쪽은 그러면 좀 뭐 공약대로 뭐 재개발, 재건축 이런 것들이 조금 아무래도 조금 활성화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음, 그러면 경기도 쪽은 어떨까요? 지금 사실 뭐 서울은 조금 뭐 좀 다른 얘기지만 수도권만 해도 뭐 몇 억이 떨어졌네, 뭐 어떤 지역은 뭐 무슨 호재가 있었던 지역은 뭐 몇, 뭐 삼억, 오억이 막 떨어졌다 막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고 있어서 되게 불안해들 하시는데 경기도 쪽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laughs> 음. 경기도 관련해서는 사실 약간 뭐 금액 떨어진 걸 얘기했으니까 저는 뭐 사실 우리 두괄식 좋아하잖아요.
네. 네. 네네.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지금 사야 된다.
아, 지금 사야 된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르죠.
네.
내가 어, 가용 자금 선이 당연히 서울 갈 수 있으면 서울 가야 되는 거고 경기도권에서 그전에는 눈여겨 못 보던 지역들을 지금 갈 수 있다라고 하면 가야 되는데 물론 경기도도 워낙 넓다 보니 경기도 나름이죠.
음. 네네네. 음, 음, 음. 네. 네.
근데 앞서 말해주셨던 것처럼 막 몇 억씩 떨어진 데들은 그만큼 올라갔었던 지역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음.
이런 지역들을 조금 예의주시해야 되는데 근데 일단은 돌아와서 일단 지방선거 결과를 먼저 말하고 있다 보니까 지선의 결과로 돌아오게 되면 민주당 후보인 김동연 당선인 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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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런데 어 그렇게 따지고 보면 어 민주당 후보가 됐으니까 어 경기도권 재개발 재건축은 조금 아닌 거 아니야?
음.
라고 말하면 또 아닌 게 사실 지방선거는 여야가 없습니다.
네네네. 음. <laughs> 네.
공약들이 대부분 다 판박이고요.
음.
왜냐면 뭐 당의 정책상 우리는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는 안 돼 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그 지역구에서 뽑히려고 하면 그 지역구 주민들이 원하는 정책을 내세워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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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우리가 뭐 목동 신시가지 가가지고 야 너네 재건축 안 돼 그러고 살아라고 하면 표가 나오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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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 나오죠, 그거는.
안 나오죠.
네.
또 역시 일기 신도시 가가지고 일기 신도시가 전체 세대수가 이십구만 세대예요.
네. 네네.
그럼 거기 전체 인구 자체는 몇십만일 거 아니에요.
음.
거의 백만 가까이 될 수도 있는데 그 표를 확보를 하려고 하면 당연하겠지만 여야 할 것 없이 일기 신도시 특별법 공약들은 다 있었고요.
네네네. 그렇죠. 음. 네. 네네.
재외 재건축 공약들 다 있었고요.
아.
뭐 사실 부동산으로만 놓고 보면 공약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음.
그러면 오히려 이 부분은 뭐 제 사견이지만 잘 된 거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아.
왜냐면 아무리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통과시키겠다라는 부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 게 있어요.
네. 아. 네네.
공약들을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첫 번째는 시행령 개정은 대통령이 할 수 있는데 법률 개정은 국회 소관이다 보니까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국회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근데 아직 지금 현재 대표적인 여소야대 상황이잖아요.
음, 음,
그런 상태에서 일기 신도시 특별법, 말 그대로 법이죠.
네.
야당이 협조해주지 않으면
아, 있지도 않은 걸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죠.
예, 예.
어려울 수 있는데, 근데 오히려 지금 현재 경기도지사 공약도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명분이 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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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통과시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라는 측면에서는 어, 좀 괜찮지 않을까.
음. 아, 하긴 또 그럴 수도 있네요.
좀,
또 여소야대 상황에서 어쨌든 그 야당의 협의를 얻기 또 좋을 수도 있다.
음,
경기도지사가 민주당이 된 게. 경기도는 또 이제 시들이 또 많고 또 특례시들도 있는데 보면은 약간 그 대도시라고 할까요?
음,
그런 게 약간 반반 정도 갈렸던 것 같더라고요. 민주당 시장도 있고 그 국민의힘 시장으로 바뀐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한마음 한뜻이겠죠.
맞습니다. 음,
이 재개발 재건축 하자.
그렇죠. 음,
아, 그, 그 마음에는 뭐 다들 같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도 결국에는 뭔가 좀 개발 바람이 앞으로는 좀 불 것 같다.
명확합니다. 아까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던 거와 같이 민주당 뭐 시장이 된 곳이라 해서 부동산 공약들을 보면 판박이에요.
음, 네, 네. 아, 아니, 그렇죠. 뭐, 안 하겠다고 할 수는 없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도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예. 아, 사실 이게 연식이 너무 오래되기도 했어요. 서울도 마찬가지고 이제 일기 신도시들도 삼십 년 됐으니까 이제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보면 지금이 어찌 보면은 매수할 타이밍이라고도 봐야 될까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오히려 막 이런 사족들 어떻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사람들 결론은 그래서 지금 사야 돼 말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맨 앞쳐서 두괄식이라고 말하면서 사셔야 된다.
네, 네, 네,
지금 저평가된 거 있으면 사야 된다라고 말은 했지만 막상 지금 경기도도 보다 보면 지금 재건축 이슈가 명확한 데들은 안 떨어졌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대표적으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단지마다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뭐, 뭐 적게 오른 데는 한 오천에서 많게 오른 데는 뭐 일억 넘게도 올라갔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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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경기도 내에요. 우리가 서울도 아니고 경기도 내에서도 다른 데들은 뭐 이억도 떨어졌다, 삼억도 떨어졌다 이런 얘기가 도는 와중에 지금 일기 신도시 같은 게 꿋꿋하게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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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즉 이런 예전과 다르게 지금 부동산 투자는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전에 그냥 뭘 사도 다 올라갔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슈랑 호재가 명확한 곳들, 즉 상품성에 따라서 이제 등락이 이제 희비가 엇갈리고 있다 보니까 그냥 그런 곳들, 내가 테마가 명확한 곳들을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죠.
그렇죠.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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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생각해 보면은 그 제가 일기 신도시 재건축 예정지의 아파트 주인이어도 안 팔 것 같아 지금.
음. <laughs> 그렇죠.
<laughs> 맞죠? 지금 굳이 팔아야 될 이유가 있을까? 막 다들 뭘 해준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니까 반대로 사고 싶어도 또 쉽게 살 수도 없는 지역도 있겠네요.
음.
또 막 몇 억이 떨어졌다는 데도 있겠지만 그러면 지금 그 또 하나의 또 정책 중에 하나가 지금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음.
일 년간 유예한 거 있잖아요. 요거 어떻게 보세요?
우리가 보통 이 다주택자 규제가 완화될 거라고 많이들 기대를 해요.
네.
특히 윤석열 대통령 공약 때 보다 보면 뭐 세제 완화, 종부세부터 해서 취득세, 양도세 다 풀어줄 것처럼 얘기했는데 지금 사실 뚜껑을 열고 보면 뭐 일시적 이주택이라든가 아니면 일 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추가 부담 완화라든가 이런 사항들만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음, 음. 네. 음. 음. 네네. 음, 음.
자, 명백하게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를 획기적으로 완화해주기는 어렵고요.
네.
그러면 아까 한시적 중과 유예라는 얘기 했었잖아요.
네.
말 그대로 완벽하게 다주택자 중과를 없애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그것도 일 년이에요.
음. 네.
일 년 동안만 유예를 해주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이 기간 동안 다주택자는 집을 팔아라는 스탠스는 그대로 가는 건 거지 집을 늘려라라는 신호가 아니라는 건 거죠.
음. 음. 아, 그렇죠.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즉 결론은 뭐냐?
음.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은 현 정권에서도 지속될 것이다.
음.
예를 들어서 종부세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더 완화를 해줬잖아요.
네.
작년 기준이 아니라 재작년 기준으로 해주겠다라고 말을 했었죠.
네, 막 지금 뭐 한 이 년치 깎아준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예.
음. 네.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집이 제가 작년에 종부세를 삼백만 원 냈는데, 아, 종부세 삼백만 원이라고 하면 시세 한 얼마짜리일 것 같으세요?
음. 네. 종부세만 삼백만 원.
네.
그러면은 재산세까지 합쳐가지고 얼, 네.
아, 뭐 재산세까지 합치면 거의 돈 천만 원 가까이 내긴 했는데
한 돈 천만 원 내셨겠는데요? 음, 그러면 얼마죠? 계산 안 해봤는데. 한 이십억 하나요? 네.
시세가 이제 물론 실거래가가 워낙 대형 평수니까 잘 찍혀 있진 않지만 삼십억 초중반 정도 됩니다.
네. 음. 아, 삼십억 초중반? 네. 근데 삼백밖에 안 나왔어요?
이 말에 어 그럼요.
어, 공시지가가 낮게 잡혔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 아, 그쵸.
네.
제 이제 공시가가 그것도 올라간 건데 여기서 작년 기준으로 삼백만 원인데 더 전후로 해준다라고 하니까 하면 제가 계산을 해보면 한 백만 원밖에 안 나올 거예요.
네. 네. 음. 네. 아, 네네네네.
이 말을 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
음.
우리가 사람들이 재산세 같은 경우는 사실 논외예요. 왜냐면 재산세는 다주택자는 일 주택자는 똑같으니까.
음. 아, 그럼 원래 내는 거니까.
근데 종부세가 무서운 건데 사람들이 종부세 때문에 죽어나갈 것이다, 폭탄 터질 것이다 라고 많이들 말하지만 실질적으로 뚜껑을 열다 보면 언론에서 말하는 종부세 막 몇천만 원, 일억 이거는 극단적인 케이스.
음. 음. 네. 음. 음. 음.
강남의 한 채, 뭐 마포의 한 채 이런 케이스들이 막 몇천씩 터지는 거지.
음. 네네네네. 그렇죠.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지금 뭐 공제 금액도 늘어났죠.
음.
십일억 공제죠.
음.
거기서 일 주택자 세율 자체가 다주택자 세율이랑 두 배 차이 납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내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지방에 뭐 세네 채 가지고 있으면 어, 다주택 적폐가 돼서 세금이 빵빵빵 터지는데 똘똘한 한 채 들고 있으면 세금이 적은 거죠.
네. 음.
이 현상이 계속될 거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막 오해해가지고 막 내가 주택수를 더 늘려야지 뭐지 이게 아니라 이번에 기회를 줬을 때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주택들을 정리하고 핵심지로 가야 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제가 다주택 적폐이기 때문에 제가 <laughs> 세율을 제가 두 배 이상 받기 때문에 어? 그거밖에 안 나와요? 라고 제가 방금 전에 조금 생각한 게 어? 내 세율론 그게 아닌데?
<laughs> 그렇죠.
라고 생각했을 때 좀 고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실 일 주택자한테 세금을 막 과도하게 부과한 적이 없어요.
음.
맞죠? 그리고 지금도 높아졌다고 해도 못 낼 수준은 아니고 사실 뭐 한 삼십억 정도 돼야 뭐 몇백만 원 수준이라면 못 낼 정도는 아니니까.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좀 낮춰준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일 주택자들은 큰 영향은 없는 건데 음. 다주택자들은 양도세를 깎아주니까 그럼 이 사람들은 팔 거냐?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음.
일 년 딱.
말하기 애매한 게 아마 다주택자분들이랑 저도 상담을 많이 하는데 정말 팔기 싫어해요.
네. 음.
이게 올라가게 눈에 보여.
음. 네, 네, 네.
팔기 싫어. 근데 팔라고는 해.
아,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명확하게 얘기해요.
네.
내가 이게 가져갈 만한 가치가 있는 집이냐 없는 집이냐 좀 고민을 하고, 근데 이제 적어도 일 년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진짜 지옥이 또 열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음.
한시적 중과 유예라는 거를 전 정권 같은 경우도 딱 한 번 줬어요.
네. 네.
올해 정권에서도 이번 정권에서도 딱 한 번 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음. 음. 네네.
그러면 이번에 기회를 줬을 때 해야 되는 거고, 이것도 이 년 유예가 아니라 일 년 유예를 오히려 줄였잖아요.
네, 네.
빨리 팔아라 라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라라는 얘기도 했던 게, 우리가 통계청 자료를 살펴보면 삼 주택 이상 소유자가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거의 없죠.
이 사, 사 퍼센트를 위한 정책을 내세울까?
생각보다. 네. 음.
정치인들이?
음.
라는 생각을 해보면 정답은 나와 있다 보고요. 그래서 제가 뭐 속지 말아라, 뭐 너무 오해하지 말아라 라고 정책을 좀 정확하게 냉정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해드리는 것 중 하나가 이런 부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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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시장 분위기 지금 정말 혼탁해요.
네, 네.
왜냐면 지금 현재 거래되는 건 딱 네 개밖에 없습니다.
음, 뭐죠?
지금 현재 상급지, 여기서 상급지는 서초, 강남, 용산.
네네. 아,
물론 용산은, 어, 집무실 이전이라든지 다른 이슈 때문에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송파구만 해도 조금 조용해요.
네. 음. 음. 네네.
서초, 강남만 미친 듯이 뭐 거래량이 많은 건 아니지만 거래했다면 몇 천에서 일억, 몇 억씩 막 상, 신고가 갱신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재건축, 세 번째는 재개발, 네 번째는 지금 서울에 빌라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음. 네. 대면 상, 상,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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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건축. 네. 아, 빌라들.
이거 역시도 막 재개발 기대랑 연결되는 거죠.
네.
이렇게 네 가지만 거래되고 있지, 당장 마포, 성동, 송파만 해도 뭐 가격이 떨어진 건 아닌데 그렇다고 거래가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상태고, 더 외곽 가면 급매물들 막 있고, 경기도권 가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네. 되는 것도 아니고. 음. 네.
막 이, 삼억씩 떨어진 매물들도 있고, 그게 현재 상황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내 지역만 보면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네. 네. 음.
아, 지금 대세 하락장이 온 건가 뭔가 하는데, 온도차가 다르다는 거죠.
음. 아.
상급지냐 아니면 상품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뭐 보면은 댓글도 우리 동네 떨어졌어요 하는 분도 있는데 우리 동네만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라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만큼 이제 지역마다 다르다는 의미신 것 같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다주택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양도세만 봤을 때는 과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히 뭐 지금 세율보다 더 낮아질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팔아야 될 것 같은데 하는 물건은 이번에 뭐 정리하는 거고, 그리고 뭐 안 팔아도 될 것 같은데 라는 거는 이제 종부세 따져서 또 뭐 가져갈지 말지를 결정하시라.
그렇죠. 네. 음흠. 네. 근데 여기서도 좀 더 팁을 드리자면 사실 저희 가족도 다주택이에요.
음. 네. 네.
근데 세금을 그렇게 안 낼 수 있었던 거는 세금을 정말 열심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네. 네.
대표적으로 저희 가족이 다섯 명인데 저희 아버지 한 채, 어머니 한 채, 저 한 채, 남동생 한 채, 여동생 한 채 집을 다 해줬어요.
네. 음, 네네네.
그러면 각자 일 주택자 세율로 가는 거죠.
각자 일주택자죠. 네.
종부세는 양도세처럼 모든 세대를 다 합산하는 게 아니라 인별과세가 원칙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사실 법인 투자가 끝난 것 같지만 아직 살아남은 부분도 있어요.
음, 음, 음,
재개발의 무허가 건축물을 법인으로 산다든가, 아니면 뭐 재개발 지역의 막 특수물건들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음, 네네네네.
도로, 통상가 이런 걸 개인으로 산다든가, 이게 세금 세팅을 해가면서 내가 개인으로 만약 여러 채다라고 하면 이걸 자녀한테 증여하는 걸 좀 진지하게 고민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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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냥 법인으로 상가 사셔가지고 재개발 투자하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냥 그런 식으로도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공부를 해가지고 세금 부분 좀, 어, 절세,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라. 수도권 쪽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개발될 것 같고, 서울도 어쨌든 뭐 지금 개발 분위기가 다시 살아난다면, 어, 그 외, 그 지방 쪽은 어떻게 보세요?
음.
지방 요즘 분위기가 또 막 안 좋다 이런 기사도 많거든요.
그쵸. 사실 지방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말을 해요.
네.
왜냐면 저는 뭐 제가 있는 곳이 뭐 서울이기도 하니까, 특히 재개발 재건축은 서울 수도권이 많잖아요.
네.
이렇게 중심적으로 보다 보니 맨날 소장님 지방은 어떻게 돼요?
그렇겠죠. 음.
뭐 지방은 사면 안 되나요?
음.
똘똘한 채 무조건 서울인가요?
음.
라고 하는데 아니죠.
네네네. 음.
여기서 말하는 똘똘한 채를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실거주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상급지를 가라.
음.
우리가 직장이 다 서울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부산에 직장에서 부산에서 상급지, 뭐 해운대를 가든, 내가 대전 사람이다 라고 하면 유성구를 간다든가, 대구 사람이면 수성구를 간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거기서 최대한 좋은 거를 가는 거죠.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지역의 강남. 네.
네, 그 지역의 강남 흔들리지 않을 곳.
네. 네.
그러면 사람들이 또 물어봐요.
음.
특히 대표적으로 우리 대구 같은 데는 맨날 맨날 나오잖아요.
음.
막 작년부터 막 <laughs> 하락한다 뭐다 뭐 미분양이다 뭐다 하는데, 진짜 대구에서도 위치 괜찮은 데들 분양은 다 완판이고요.
요즘에 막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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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저는 약간 조금 대구 시장을 이렇게 봐요. 개인적으로 청약통장이 있는 사람 입장에서 막 여기 미분양 뜨고 저기 미분양 떠요.
네.
가점이 좀 높아요.
음.
그러면 여기도 놓고 저기도 놓고 할까요?
음, 아니, 아니요, 안 그러죠.
골라서 막, 아, 여기가 나오면 얘가 대박이야.
네.
여기만 기다리겠죠.
음, 네네네.
그런 부분들이 좀 없잖아 있고요.
음,
그리고 실제로 아파트 가격도 좀 흔들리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다 보니까 어 약간 좀 불안불안해 할 수는 있는데, 근데 결국은 저는 광역시들 같은 경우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길게 보였을 때, 안 그래도 특히 인구 소멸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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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인구가 줄고 있다, 순감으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음.
서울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까요? 인구 감소랑?
지금 서울 지금 인구 계속 감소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떨어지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꼭 인구 감소가 가격과 뭐 직접적인 상관이 있다고 보진 않죠. 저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직접적인 상관이 있는 곳들은 진짜 지방.
네. 네.
우리가 인구 소멸 지수가 있습니다.
군단이나 뭐 이런데.
그렇죠. 막, 어, 육십 대가 노인정 갔더니 막내인 곳, 막 이런 곳들이 위험한 것이죠.
네네. 네.
집이 있어도 안 팔리는 곳들, 그런 곳들이지.
네네네. 네.
그러면 진짜 지방 소멸이 가속화되면 가속화될수록 그 지역 거점으로 몰리거든요.
음. 음.
왜냐면 학교를 보내려고 해도 학교가 없고 산부인과도 없고 인프라도 없고, 그러면 그 지역 거점이 광역시들이거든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광역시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다.
음.
오히려 지금 내가 무주택자다, 그럼 흔들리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고요.
네. 음. 음.
지금 당장 우리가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이게 풀리는 순간 사실 광역시들 가격은 다 회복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음. 아.
미분양들 있는 것들도 이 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니까 지금 아, 저도 세금 규제가 없으면 사고 싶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지방 그런 부분들 보다 보면 조건이 뭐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이래요.
네. 음. 음. 뭐 맞아, 맞아.
그러면 분양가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칠억이다.
네.
칠천만 원만 넣고 기다리다가 어, 그러고서 비과세로 팔고 이 년 보유만 해서 이런 거가 가능한데, 근데 이제 쉽게 풀기는 어렵겠죠.
네. 또 뭐 한 삼, 사 년 기다리면 되니까. 네. 네. 음.
조정대상 지역을 쉽게 풀기는 어렵겠지만, 그게 이런 규제들 때문에 그 지역에 이제 똘똘한 한 채로 가다 보니까 그런 거지만, 결국 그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해당 지역이 무너질 지역이냐라고 판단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 뭐 경남권 이렇게 봤을 때 인구가 뭐 전체적으로 감소할 수 있어도 부산으로 몰려올 수 있으니까 이제 부산의 핵심 지역을 사라.
음,
이제 이 이야기신 것 같아요. 아, 저도 그게 기억이 나는 게 저번에 부산 한번 조정 대상 지역에다 풀려가지고 갑자기 막 튀어올랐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때 막 엘시티 막 그 뭐 가격 하나도 안 오르다가 조정 대상 지역 풀리면서 막 그냥 올라버리고 그럴 일이 있었는데 결국에 이 규제라는 것도 뭐 영원하진 않으니까 그런 게 풀리면서 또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수억 원이 그냥 확.
지금 정부가 그 분양가 상한제를 좀 손질을 하겠다. 그러니까 뭐 분양가가 너무 조금 낮다라고 해서 분양가를 좀 계산하는 걸 뭐 조금 더 바꿔가지고 현실화하겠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요거는 좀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하기 좀 조심스러운 게, 제가 여기저기에서 분양가 상한제 관련해서 손 봐야 된다, 폐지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댓글에서 막 욕이 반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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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막 아, 어떻게 따지면 무주택자분들 입장에서는 안 좋은 얘기잖아요.
아, 예, 예,
그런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걸 손 봐야지 재개발 재건축이 제대로 추진이 될 거고, 분양가 상한제가 손보게 되면 이제 그동안 사업성이 애매모호했던 곳들도 다 사업성이 생기면서 이거 역시도 재개발 재건축 시대가 열리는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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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이런 얘기들 하다 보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비판 포인트 중 하나가, 아니 무주택자들 입장에서 아, 나는 착실하게 가점 모았더니 지금 청약도 안 나오고 막 분양가 올린다라고 하고 이거 어떻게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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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따지면 좀 안타깝지 않은 근한시적인 부분 중 하나가 분양가를 눌러놔요.
음, 네,
그러면 분양 수입이 줄어들죠.
네,
조합 입장에서는. 근데 지금 건자재 가격들은 다 올라가고 있죠.
네,
그러니까 어딘가 폭탄을 떠안아야 되는데, 이게 조합에서는 이게 착공하게 되면 이게 보통 일반적인 조합과 건설업체 간의 계약이 어, 착공 이후로는 에스칼레이션을 적용하지 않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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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즉 물가 상승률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이게 건설사 원청 입장에서는 이게 다 손해인 거야.
음, 네, 네,
맨 처음에 계약했을 때는 아, 이 마진이 이 정도 받는데 줄어들다 못해서 오히려 역마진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 청업체들 같은 경우 우리 다 돈 내놔라.
네, 달라고 하니까, 네, 파업하고, 네,
어, 우리는 이러면 못한다. 건설 못한다. 어제 끊겠다라고 하니까 이게 막 이도 저도 못하고 있는 와중인 거죠. 그리고 조합원들 입장에서도 이게 막 폭탄 떠넘기기를 하고 있는 건데, 사실 이게 이 조합원들도 그렇게 억눌러 놓는다 해가지고 막 이익이 막 어마어마한 게 아니라 다 분담금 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재건축 중에서도 막 당시 주공 아파트 오 층짜리에서 막 분담금 없이 평형 올리고 무상, 무상 지분율이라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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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가는 게 아닌 이상은 대부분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다 뭐 못해도 삼억에서 막 심하면 오억씩도 막 분담금 내면서 가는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내가 이 기간에 대한 리스크와 고생이랑 돈도 내면서 하는데 그 이득을 갖다가 무주택자가 막 빼앗아 간다라고 조합원들 생각하죠.
네, 네, 음, 그러니까, 네,
이럴 바에는 사업하지 말자, 분양하지 말자 하면서 지금 신반포 십오 차 뭐 래미안 원페타스도 일반 분양 우리 미루겠다, 내년에 하겠다, 올해 안 하겠다 이러고 있고, 가장 먼저는 우리가 작년 십일월에 일반 분양 예정이었던 광명 이 구역, 광명 이 구역 같은 경우도 지금 분양 원래 하려고 했다 다 밀어버리고 올해도 안 할 것 같고, 지금 메이플자이도 분양 막 밀리고 있고, 지금 올해 서울 정확하게는 그 분양가 상한제 지역의 서울 청약들이 올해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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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네,
당장 둔촌주공 같은 경우도 원인은 이건 아니긴 해요.
음, 음,
둔촌주공의 원인은 뭐 그 전 구 조합 집행부랑 뭐 건설 계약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게 있지만, 사실 모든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에 <laughs> 비리가 없지는 않아요.
네, 네, 음, 음,
솔직하게 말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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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쉬운 게 다 있으면서도 에휴, 시간 늦어지는 것보다 빨리빨리 가자라고 하는데 이게 수면 위로 올라온 것도 결국 분양가만 어느 정도 합당하게 해줬었어도 갔는데 분양가를 억누르니까 결국 피해를 조합원들이 막 일억씩 이억씩 터지게 생기다 보니까 이 계약 못 받아들이겠다.
음, 음. 그러니까요. 네, 네. 음, 네.
어, 이 분양가를 이렇게 막 올라가게 분양가도 못 올리는데 지금 분담금 터지게 생겼으니까 너 시공사 나쁜 놈이다.
그렇죠.
전 조합장 나쁜 놈 이러면서 수면 위로 터진 걸로 보고 있거든요.
음. 옛날에 뭐 분담금이 뭐예요? 뭐 오히려 막 더 훨씬 좋은 조건으로 알고 다들 시작하셨는데 이제 어느 순간 막 돈 내라고까지 오게, 오게 되니까 좀 감정의 골이 깊어지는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분양가 상한이라는 걸 하게 되면은 공급 자체가 막힌다.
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 정부는 뭔가 좀, 아, 현실화를 하면서 공급을 좀 해보려고 하는 건데 이제 기다리고 계시던 분들 입장에서는 또 뭐 날벼락 같은 느낌이니까 이게 참 정치적으로 참 어려운 숙제긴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어쨌든 그 조정이 된다 해서 좀 상한선이 좀 오-, 높아진다면 그래도 좀 공급은 좀 될 것이다.
그렇죠.
네.
공급도 될 것이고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 그리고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호재죠.
네.
이것도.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개발 재건축들은 뭔가 다들 꽃길밖에 없는 <laughs> 아, 이게 웃으면 좀 안 되지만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
아, 네. 음. 그 모든 조건이 개-, 재개발 재건축에 유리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